네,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어, 두피 이미지나 피부 이미지를 촬영을 하실 때 어떤 촬영을 했을 때 사진이 잘 나오는지, 또 촬영한 방법에 따라서 촬영되는 사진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동안 내가 쭉 두피라든지 피부를 촬영해 오셨던 분들은 그동안 내가 촬영을 잘 해 있는지 또는 잘 해야 되는지를 검토를 할 필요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그동안 내가 촬영한 사진들은 어디에 저장이 되어 있으며 저장된 사진을 어떻게 내가 살펴보고 이 사진은 잘 촬영이 됐는지 아니면 조금 더 신중하게 촬영을 해야 되는지 검토할 수 있는 요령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그인을 하시면 이렇게 우측 상단에 설정 버튼이 있습니다. 이 설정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하나의 페이지로 넘어가고요. 어, 페이지 항목 중에서 이 대시보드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제가 늘 강조하죠. 어, 내가 BECON 앱을 사용을 할 때 가장 중요한 데이터들은 이 대시보드라는 항목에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걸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눌러보시게 되면 새로운 항목으로 들어가고요. 그동안 내가 촬영했던 고객이라든지 뭐 신규 고객, 재방문력 등등등 많이 나오고 있죠. 요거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고요. 자, 오늘 살펴볼 사진은 뭐냐 하면 내가 그동안 어, 두피 이미지나 피부 이미지를 촬영을 했을 때 그 촬영한 사진들이 잘 촬영이 되고 있는지 전체적으로 한번 검토를 해볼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그 사진들을 어디에서 볼 수 있느냐? 대시보드를 들어가셔서 왼쪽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두피 이미지라고 있습니다. 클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팔월 이십구일부터 뭐 이십팔일까지 등등등 수많은 자료들이 나오고요. 내가 촬영한 사진들을 자세히 살펴보시면 내가 사진을 잘하고 있는지 잘 못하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팔월 이십구일 날 테스트 고객이라고 있는데요. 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일반 사진이 있고 유브이 사진이 있는데요. 자, 비컨은 한 장을 촬영하기 위해서 셔터를 한번 누르게 되면 일반 사진하고 유브이 사진이 동시에 촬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일반 사진은 당연히 이렇게 맑은 사진들이 촬영이 돼야 되고요. 유브이 촬영은 당연히 이렇게 옅은 보라색이거나 옅은 푸른색 느낌 있는 사진들이 찍혀야지만, 자, 지금처럼 이렇게 어, 표면으로 일반 사진에서는 드러나지 않는 뭐 피지라든지 포피린과 같은 이렇게 염증을 유발할 수 있는 항목들을 잘 촬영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조금 더 확대를 해서 보면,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자, 일반 사진과 유브이 사진을 동시에 촬영을 할 수 있고요. 일반 사진을 이렇게 최대한 화이트하고 선명하게 촬영을 해 주셔야 되고요. 유브이 촬영도 이렇게 보시면 옅은 보라색이나 이렇게 약간 푸른 느낌이 있는 맑은 느낌의 사진이 촬영이 되셔야지만 어, 이렇게 퍼핀이라든지 어, 피지, 이런 피지샘들이 잘 촬영이 됩니다. 자, 비컨은 어, 빅데이터를 활용을 해서 빅데이터를 활용을 해서 A, 학습된 에이아이를 통해서 분석을 합니다. 자, 분석을 할 때 어, 사진 자료를 넣게 돼 있죠. 그 사진 자료가 이렇게 일반 사진은 맑게, 유브이 자료는 맑은 보랏빛이나 푸른빛이 도는 사진을 집어넣고 분석을 하셔야지만 사진에 대한 분석이 원활하게 이루어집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될 거는요. 어, 여기 보시면 설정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대시보드라는 항목이 있고, 이 대시보드를 누르게 되면 그동안 촬영했던 사진들을 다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뭐 분석 이미지를 눌러보셔도 되고 두피 이미지를 눌러보셔도 되고요. 자, 그랬을 때 일반 촬영과 유브이 촬영이 동시에 화면에서 보이는데, 일반 촬영은 이렇게 맑게 사진이 촬영이 되어야 되고요. 유브이 사진도 이렇게 보라색, 옅은 보라색이 잘 촬영이 되셔야지만 이런 형광을 이용한 이렇게 촬영이 잘 됩니다. 이걸 꼭 눈으로 확인하시고 감을 잡으셔야 되고요. 간혹 유브이 사진에 아무것도 나오지 않거나 또는 까맣게 나오거나 또는 이렇게 불빛이 붉게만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거는 왜 그러냐면 촬영을 하고 나서 한 이 초 정도를 기다려 주셔야 되는데요. 소위 말하는 성격이 급해하셔가지고요. 바로 이등에 촬영을 하게 되면 유브이 촬영까지 가지도 못하고 화면이 저장이 됩니다. 자, 그런 사진들이 많다면 오늘부터는 촬영을 하시고 최소 이 분 정도 기다리시게 되면 일반 사진과 유브이 사진이 로딩이 된다는 이미지가 뜹니다. 그거까지를 보신 다음에 이렇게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사진을 찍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